할렐루야. 9월 20일 토요일자 말씀의 실제입니다. 하나님께 부요한 자가 되십시오. 하나님께 부요한 자가 되십시오. 오늘의 본문은 누가복음 12장 16, 17절 말씀입니다. 또 비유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시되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하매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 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또 비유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시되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하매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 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주 예수님은 누가복음 12장 16에서 21절에서 재산이 늘어나 곤경에 처한 한 부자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그는 속으로 내가 곡식 쌓아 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해결책은 헛간을 헐고 더 큰 헛간을 지어 그의 재산을 보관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부를 믿고 안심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의 계획에 개입하시며 그에게 말씀하시자 이야기는 급격히 전환되었습니다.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부자가 신중하게 모은 재물은 영혼 앞에서 아무 의미가 없게 되었습니다. 주 예수님은 다음과 같은 경각심을 주는 말씀으로 마무리하셨습니다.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리라. 이 비유는 하나님이나 그분의 왕국을 고려하지 않고 부를 축적하는 어리석음에 대해 경고합니다. 부를 소유하는 것이 정죄받는 것이 아니라 신성한 목적과 상관없이 이기적으로 부를 축적하는 것이 정죄받습니다. 아멘. 예, 오늘 이 누가복음 말씀을 통해서 내가 곡식을 많이 소출해서 이제 그것을 헛간을 헐고 더 큰 헛간에다가 그것을 잘 보관해 두면 나는 이제 이 땅에서 할 것들이 다 끝났으니까 놀고 먹자라는 그러한 마음으로 했던 것들을 쭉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한 치 앞을 볼 수 없는 그런 양들과 같은 존재들입니다. 오늘 내가 건강하고 오늘 내가 모든 것에 풍족하고 그렇다 할지라도 내일 내가 어떻게 될지 우리는 모르는 자들이죠. 그래서 오늘 누가복음 12장 20절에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다고 말합니다. 어떤 사람은 열심히 일해서 돈을 모아놓고 결국 그 돈을 하나도 쓰지 못하고 남 좋은 일만 하다가 가는 사람도 있고, 또한 그 돈을 쌓아서 일평생 놀고 먹으면서 향락을 위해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결국은 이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우리 인생들에게 주신 목적이 무엇인지를 모르고 살기 때문이라고 오늘 말씀합니다. 신성한 목적과 상관없이 이기적으로 부를 축적한 것이라는 얘기죠. 이것이 바로 결국에는 정죄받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자기를 위해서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부요하지 못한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께 부요한 자가 되십시오라고 우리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새로운 피조물들이고 새로운 피조물의 삶은 주는 삶입니다. 우리는 심는 자들이며 주는 자들이고 또한 영혼 구원자입니다. 영혼 구원자의 삶이라는 것은 사실 누군가에게 최고의 것들을 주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이 바로 우리 새로운 피조물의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주는 자라는 인식을 갖고 있다면 우리는 세상 것에 소망을 두고 쌓아두고 욕심부리고 그렇게 허랑방탕하게 살지 않게 됩니다. 또한 우리는 하늘나라에 심는 자들이기 때문에 내가 누군가에게 무엇을 주고 하고 할 때마다 심는다는 의식을 가지면 우리가 정말 기쁨으로 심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 것들에 연연해 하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께 부요한 자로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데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쓰는 그런 자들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신이 가진 것이 적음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위해 아낌없이 주며 개인적인 이익보다 하나님의 일을 우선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성경은 그러한 이타심을 강조합니다. 반면 어떤 사람들은 위에 나오는 부자처럼 이 세상의 일시적인 것들에만 투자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부를 축적하고 계좌와 자원을 늘리며 하나님의 일에는 무관심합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부요하지 않습니다. 아멘. 우리가 돈이 있다고 남들을 구제하고 선교하고 돕고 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들의 마음 중심이 어디 있느냐에 따라서 그런 것들을 할 수 있죠. 그래서 성경에서는 내 보물이 있는 그곳에 내 마음도 있다. 그래서 내가 보물을, 내가 물질을 어디에 심는가를 보면 내 마음이 어디에 있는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돈이 많다고 많이 심고 적다고 적게 심고 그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그동안의 목회를 30여 년간 해오면서 수많은 성도들을 만나봤는데 돈이 많다고 하나님께 많이 드리고 부유한 자가 아니라는 것을 압니다. 또한 돈이 적다고 하나님께 부요치 못하고 늘 찌질이로 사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자기의 소득이 적음에도 불구하고 이웃을 위해서 나누고 구제하고 심고 섬기고 하는데 정말 적극적으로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 마음 중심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고 저 하늘에 소망을 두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을 제가 목회 현장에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은 결국은 우리의 말과 행동으로 보여지는 것들인데, 우리가 어떠한 행동을 하는가를 볼 때, 우리가 우리의 물질을 어디에다 심는가를 볼 때 우리의 믿음이 어디 있는가 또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6장 19절부터 참고성경 말씀을 보면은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아멘. 우리를 위해서 우리는 우리의 보물을 하늘에 쌓아둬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적은 물질이라 할지라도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온전케 해서 하나님 앞에 심는 태도를 가질 때, 그리고 이웃과 주변 사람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적은 것이라도 우리가 심을 줄 알을 때, 주는 자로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께 부요한 자가 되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다음과 같은 중요한 질문을 자신에게 해보십시오. 나는 하나님께 부요한가? 나의 자원은 하나님의 목적에 일치한가? 아니면 단지 개인적인 안락함과 안전을 위한 것입니까? 하나님께 부요하다는 것은 그분의 왕국을 우선시하고 복음과 전 세계 사람들의 삶에 미치는 복음의 영향력을 지원하기 위해 관대하게 기뻐하며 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 우리 각자 각자가 내가 하나님께 부요한 자인지, 내가 가진 이 물질들을 가지고 하나님의 목적에 일치되게 내가 쓰고 있는지, 아니면 내 개인적인 육신의 영달과 안전을 위해서 나는 늘 내 안전장치를 위해서 돈을 쓰며 사는지 우리 스스로를 점검해 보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부요하다는 것은 우리가 항상 그분의 왕국을 우선시하고, 즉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고 우리가 선교와 전도와 구제에 앞장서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부요한 것입니다. 저희 목회 현장에서도 우리가 누군가에게 심는다, 또한 우리가 구제를 한다, 전도를 한다, 선교를 한다 그럴 때 항상 앞장서서 적은 물질이라도 먼저 심는 성도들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성도들은 보면은 삶 가운데 막 큰 물질을 누리고 사는 건 아니지만 항상 하나님께서 때때마다 도우시고 채우시고 정말 부요하고 풍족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는 것을 제가 목회 현장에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부요한 삶을 살아야 되겠다, 부요한 자로 내가 살아야 되겠다 결단하시고 선택하셔서 그렇게 살아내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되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훈계했습니다.
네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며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디모데전서 6장 17에서 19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라. 아멘. 당신의 자원과 노력이 하나님께 부유한 삶을 살도록 하십시오. 아멘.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된다라고 말씀하는데, 저와 여러분이 일터에서 일을 하실 때 일터 사역자로서도 내가 정말 월급을 위해서 그 돈을 쫓아서 돈 때문에 일하는 자가 아니라 그 일터 속에서도 하나님께 부요한 자가 되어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정말 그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되겠다라고 여러분이 선택하신다면 그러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내가 월급 받기 위해서 일한다라고 생각한다면 정말 나의 모든 마음그릇은 좁아질 것이고 하나님의 목적에 절대로 부응하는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오늘 한날도 나는 일터 속에서 하나님께 부요한 자가 되어서 나눠주고 꾸어주고 주는 삶을 살겠다. 사랑을 주고 권면과 또 행복을 주고 기쁨을 주고, 여러분이 꼭 물질이 아니더라도 우리는 모든 것에 줄 수 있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말씀의 지혜와 통찰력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왕국에서 하나님의 목적에 나의 자원을 일치시킵니다. 나는 영혼을 의식하고 살며 복음을 위해 관대하고 기쁘게 나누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나의 세상에 지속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아버지, 말씀의 지혜와 통찰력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왕국에서 하나님의 목적에 나의 자원을 일치시킵니다. 나는 영혼을 의식하고 살며 복음을 위해 관대하고 기쁘게 나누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나의 세상에 지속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